안녕하세요. 깐깐한 명품 퀄리티 히트조명의 조명언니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못생겨 보이는 조명입니다. 못생겨 보이는 조명? 그런 게 어딨어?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여러분들 혹시 미용실에 머리하러 가셨을 때 거울에 비친 내 얼굴을 보고 깜짝 놀랐던 경험 없으셨나요? 나만 그런가? 뭔가 얼굴도 넙대대해 보이고 눈도 작아 보이고 안 보이던 주름까지 보이고, 아니 내가 이렇게 생겼나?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절대 남자친구랑은 미용실 안 가거든요. 물론 머리가 완성이 되고 나서 그 결과물은 정말 마음에 들지만 중간 과정들이 정말 정말 가혹한 것 같아요. 머리에 약품도 덕지덕지 발라놓죠. 그리고 막 기구 같은 거 이렇게 막 머리 위로 주렁주렁 매달아 놓고, 아무리 이쁜 사람도 미용실에서 살아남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런 다양한 이유들도 있지만 바로 조명 때문에 더 그렇게 보이기도 한다고 합니다. 미용실 같은 경우에는 염색도 하고 그리고 커트도 하고 다양한 스타일링을 하는 공간이다 보니 아주 강하고 밝은 빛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쬐는 그런 조명을 설치를 많이 하는데요. 빛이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다크서클처럼 얼굴에 그림자도 생기고 평소랑은 다르게 얼굴이 왜곡되어서 보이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명의 색 온도 역시 한몫을 하는데요. 따뜻하고 포근해 보이는 색이 있는가 하면 푸른빛이 돌 만큼 강하고 밝은 온도를 가진 색이 있다고 합니다. 색 온도를 나타내는 단위를 켈빈이라고 하는데요. 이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주광색, 그리고 반대로 낮을수록 전구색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미용실이나 백화점, 안경점 같은 곳들은 아무래도 사물의 색이나 형태가 정확하게 보여져야 되기 때문에 강하고 밝은 주광색 조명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 얼굴의 결점이 다 드러날 만큼 적나라하게 보여지고 안색도 창백해져서 평소 보던 내 얼굴과 다르게 보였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예뻐 보이는 상황은 어떨 때가 있을까요? 미용실과 반대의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빛이 얼굴로 직접 비추고 있지 않고 간접적으로 은은하게 비추고 있고, 그리고 비교적 색 온도가 낮은 따뜻한 느낌을 내는 조명이 있는 공간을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백화점 화장실 거울 앞에서 셀카 한 번쯤은 찍어본 경험 있으시죠? 나만 그런가? 그리고 노을이 질 때나 약간은 어둑한 듯 노란빛이 감도는 카페나 레스토랑에서 왠지 조금 더 분위기 있어 보이지 않으셨어요? 이처럼 조명의 종류나 색의 온도에 따라서 같은 사람이나 사물도 다르게 보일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재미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못생겨 보이기로 악명 높은 미용실 조명에 대한 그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는데요. 그래도 예쁜 헤어스타일을 위해선 잠시 참아야겠죠. 조명, 그 용도나 쓰임새에 따라서 천차만별로 달라진다는 것이 정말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유용하셨나요? 히트 조명의 조명 언니는 앞으로도 조명에 대해서 재미있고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